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늘푸른 꽃농원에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와서요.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비 소식이 있다 보니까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여기는요, 둘째, 넷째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헛걸음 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요. 여기는 부산입니다. 네, 지하철 4호선 타고 오시면요, 반여 농산물 시장에서 내리시면요, 1번 출입구로 내려오시면 쭉 내려오시다 보면 여기 늘푸른 꽃농원이 있습니다. 네, 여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여기는요, 전화번호가 010-2666번에 6406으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네, 5만원 무료 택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아이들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기 지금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메비나 금입니다. 이렇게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조그만한 아기를 자구 하나씩 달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메비나 금인데 8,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 아이 핑크빛 라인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메비나 금이 8,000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뒤에 가격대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라울 금인데요. 라울 금도 한 포트 8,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살짝 한번 들어볼게요. 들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예, 입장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요런 아이입니다. 살짝 들었다가 네, 라울금 8,000원입니다. 네, 복륜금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뺐다 넣었다 할 때 입장이 잘 부러져요. 그래서 조심해서 화이트 그리니입니다. 이렇게 자구를 너무 많이 달고 있는데요. 화이트 그리니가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포트씩 빨간 포트입니다. 이렇게 그냥 아무 아이나 한번 뽑아 볼게요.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그리니 10,000원이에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예쁘죠? 화이트 그린이 가격이 많이 내려서요. 이 아이는 춥스라고 합니다. 춥스. 요렇게 춥스 가격이 군생인데요. 50,000원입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예요. 50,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제가 봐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네, 자려전 금이라고 적혀 있어요. 글자가 자려전 금인데요. 금액은 70,000원이라고 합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 한번 예쁜 아이죠. 네, 펄본 베르크 금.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요. 펄본 펄본 베르크금 10만원입니다. 아, 네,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이죠. 아직까지. 이렇게 아주 짱짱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펄본 베르크 금인데요. 얼굴이 네, 한 6아이, 둘, 넷, 한 6아이 정도 돼요. 굉장히 얼굴이 얼큰입니다. 이렇게 펄본 베르크금 10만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도 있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는요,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블루진입니다. 네, 블루진인데 16,000원이라고 합니다. 16,000원요. 이렇게 제 발음이 조금 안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요. 제가 이렇게 이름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루진 16,000원입니다. 이렇게 매두로 되어 있는 아이가 있고요. 네, 2두로 되어 있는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 하나에는 3두로 되어 있네요. 얼굴이. 이렇게 블루진 16,000원입니다. 네, 옆으로 쭉쭉 가볼게요. 아, 요 아이 좀 특이한 아이입니다. 생긴 모습은 네, 용어라고 굉장히 닮았는데요. 안타레스 6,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얼굴 이게 생장점 부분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어요. 안타레스 6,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3두로 형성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아이 얼굴이 있습니다. 안타레스 6,000원이에요. 네, 살짝 네, 계절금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퓨베센스라는 아이입니다. 입장이 부용이랑 많이 닮은 것 같은데요. 퓨베센스 6,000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요런 수형이 있고요. 요런 수형이 있습니다. 네, 약간 독특한 아이네요. 요런 아이가 퓨베센스 6,000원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 진강스미에라는 아이입니다. 조금 특이하죠? 네, 요렇게 요 아이도 6,000원이라고 합니다. 금액이 6,000원입니다. 진강스미에 6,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호비땅이는 그대로 네, 10,000원씩 있습니다. 호비땅이 10,000원씩이고요. 아, 그리고 비치 후리대. 둥근잎 비치 후리대하고 조금 다르죠? 입장 생김이 이 아이가 조금 날렵하죠? 비치 후리대 요렇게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도로가가 되어서요, 조금 시끄러워요. 네, 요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고요. 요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네, 비치 후리대이고요. 네, 피치스 앵크림 8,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피치스 앵크림 8,000원입니다. 네, 구급차가 지나가서요, 끊고 네, 새로 찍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 석연하고 닮았는데요. 체리 블러썸이랍니다. 요렇게 체리 블러썸 6,000원이라고 합니다. 체리 블러썸 석연화랑 굉장히 많이 닮았네요. 네, 요렇게 체리 블러썸 6,000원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 너무 잘 나가는 아이인데요. 덴트라 잼, 네, 6,000원입니다. 덴트라 잼 6,000원이고요. 제일 끝에 있는 아이 한번 돌아볼게요.
왜냐하면 들기가 쉬워서요. 네, 이렇게 덴트라 잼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항상 잘 나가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이 아이, 네, 큐빅 프로스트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큐빅 프로스트 10,000원입니다. 10,000원인데요. 이렇게 목대가 아주 오래된 목동이인데요. 아주 예쁩니다. 네, 가격 대비 10,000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 라울이죠. 라울이 아주 다글다글하게 정말 잘, 네, 달구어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 6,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런 라울이나 방울복랑은 이렇게 택배 보내실 때 자구가 잘 떨어지죠, 입장이. 그러다 보니까 포트채로, 네, 이렇게 택배가 배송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라울입니다. 6,000원. 너무 괜찮죠? 네, 제가 봐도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울 6,000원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이렇게 핫한 아이가 있던데요. 이 아이 아모르 파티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모르 파티, 요런 아이가 20,000원이라고 합니다. 아모르 파티, 네, 20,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피멍으로, 네, 깨멍으로 물이 드는 모습이 아주 매력적이라고 하던데요. 조금 작은 아이가 있어요. 요렇게 아모르 파티, 네, 요 작은 아이는 10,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은 아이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휴밀리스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아주 매력적이죠? 아주, 네, 색감이 아주 매력적인데요. 이 아이 휴밀리스 한 포트에 6,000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하나에 들어볼게요. 네, 요렇게 한 포트 6,000원이고요. 이렇게 얼굴이 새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 6,000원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페라리, 네, 요거 8,000원이죠. 네, 페라리 8,000원이고요. 파이어필라, 네, 이게 지금 몇 포트째 팔고 있는데요. 파이어필라 4,000원 그대로 있고요. 루돌프 4,000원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케인, 네, 아르케인 4,000원이고요. 그리고 실루엣, 이 아이들 정말 너무 많이 나가서 지금 몇 포트째 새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실루엣 4,000원 그대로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 너무 예쁜 아이가 있는데요. 판도라. 창아이 중에 이 아이 물들미 정말 환상이던데요. 요즘 핫한 아이죠, 이 아이. 판도라, 네, 26,000원입니다. 네, 예쁘죠? 네, 판도라 26,000원이고, 핑크 블러썸, 네, 16,000원 있고요. 만델라 16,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만델라 16,000원 있고요. 그리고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젤리카시 오페아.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실제로 보면 너무 예뻐요. 어떤 아이를 뽑아도 진짜 다 이쁜 아이네요. 젤리카시 오페아, 네, 금액이 10,000원입니다. 요렇게. 예쁘죠? 네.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젤리카시 오페아 이렇게 10,000원이고요. 지금 요 아이가 계속 지금 나가서 계속 포트 채로 드리고 있는데요. 아, 이걸 포트를 하면 안 되죠. 한 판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색감이 너무 예뻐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문스톤입니다. 문스톤 10,000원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도 물들미 아주 환상인데요. 문스톤, 네, 10,000원입니다. 얼큰이에요. 그리고 멀로 4,000원입니다. 네, 괜찮죠? 네, 멀로 4,000원입니다. 얼큰이에요. 정말 예뻐요. 네, 멀로, 네, 4,000원입니다. 요렇게 4,000원요. 그리고 홍상생술, 네, 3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도 물 들이시면 물들미 아주 빠릅니다. 네, 홍상생술 30,000원이고요. 그리고 조그만한 아이 폴먼, 네, 폴먼 8,000원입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예요. 폴먼 8,000원. 그리고 일렉트라 12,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작은 포트 아이예요. 일렉트라, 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맥스몬이에요. 네, 맥스몬 앞전에 많이 나갔었는데요. 맥스몬 그대로 6,000원입니다. 맥스몬 6,000원이고요. 그리고 홍시입니다. 네, 홍시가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홍시, 네, 16,000원입니다. 예쁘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리고 앞전에 나갔던 러브레트 6,000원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허니핑커, 네, 허니핑커, 네, 10,000원씩입니다. 허니핑커 10,000원씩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요, 오늘 제가 2,000원 포트 아이들이, 괜찮은 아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던데, 밖이 조금 시끄럽습니다. 네, 2,000원 포트 아이는 밖에 진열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죄송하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들고 나가겠습니다. 네, 여기 모노케로티스죠. 금이 아니고 모노케로티스인데 이 아이 2,000원씩 포트입니다. 완전 괜찮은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네, 구독자분들께서, 네, 2,000원 포트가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요. 여기 라인 빛감이 참 매력적이네요. 모노케로티스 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핑클루비예요. 핑클루비. 핑클루비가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데요. 핑클루비 2,000원씩입니다. 네, 얼굴이 2개, 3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올리비아, 네, 올리비아 2,000원씩입니다. 요렇게 여기 있는 아이들 빨간 포트는 다 2,000원씩입니다. 올리비아 2,000원씩 있고요. 그리고 호주 문가드니스 요렇게 금기가 많이 있어요. 네, 호주 문가드니스인데 2,000원인데 정말 너무 제가 보기에는 너무 괜찮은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르제 살짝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아르제 2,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네, 포르투나라는 아이죠. 아주 색감이 이쁜 아이인데요. 포르투나, 네, 2,000원입니다. 요렇게 예쁘죠. 네, 포르투나 2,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아주 짱짱한 아이가 있는데요. 누다입니다. 누다도 2,000원씩이에요. 요 아이 한번 들어볼까요? 누다. 누다 2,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짱짱한 아이도 있고요. 옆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루비 틴트. 네, 요 아이 진짜 많이 나갔었는데요. 루비 틴트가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2,000원이고요. 루비 틴트 2,000원이고요. 여기 미파가 2,000원입니다. 아주 꽃이, 노란색 꽃이 아주 예쁘게 피죠. 그리고 레이디스 핑거, 네, 요 아이 창 종류 아이인데요. 요렇게 2,000원입니다. 레이디스 핑거. 그리고 로우가, 네, 2,000원 포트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네, 로우. 예쁘죠? 네, 라인 빛감도 아주 예쁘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 네, 피치 후리데입니다. 이렇게 피치 후리데. 피치 후리데가요, 이렇게 2,000원 포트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 한번 들어볼게요. 피치 후리데, 네, 2,000원 포트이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 매직젠 골드, 네, 2,000원 포트 아이입니다. 매직젠 골드 2,000원요. 괜찮죠? 네, 요렇게 요 하나에 뽑아 볼게요. 요렇게 수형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최고라고 했는데요. 원래 요 아이가 아마빌레인데, 아마빌레가 이게 지금 2,000원 가격대가 아닌데요. 이 지금 너무 예쁜 아이가 그냥 저렴하게 드린답니다. 아마빌레 2,000원이에요. 정말 제가 보고 너무 예쁘다고 저도 탐복을 했는데요. 아마빌레가, 네, 여기 2,000원 포트 아이 아주 크고 괜찮습니다. 네, 그냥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2,000원 포트이고요. 파랑새 2,000원입니다. 괜찮죠? 그리고 미니 고사홍, 네, 2,000원 포트입니다. 이렇게 물들미 다 틀리죠? 제가 얼른 안으로 들어가야 될까 봐요. 시끄러워서. <laughs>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라울입니다. 라울 요 아이, 네, 30,000원입니다. 요렇게 라울 30,000원. 요 아이는 20,000원이에요. 라울 20,000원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 바닥에 있는 아이, 진열을 못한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가 3,000원씩입니다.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예요. 이렇게 외두로 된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이두로 쌍두로 형성된 아이가 있습니다. 제가 뽑아 볼게요. 이 아이는 정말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네, 3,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파스텔 철화입니다. 파스텔 철화인데, 네, 파스텔 철화 앞전에도 많이 나왔었는데요. 파스텔 철화가, 네, 4,000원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립스틱 12,000원입니다. 립스틱이 요렇게 립스틱이 12,000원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 TM. TM이 2만원입니다. TM. 그리고 이 아이 물들미 환상이던데요. 유리엔느인데 2만원입니다. 이 아이. 네, 아주 매력적인 아이예요. 그리고 아메티스트 2만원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아주 환엽식으로 슈퍼클론, 네, 10만원입니다. 네. 그리고 저 위에 한번 볼게요. 이 아이 레드콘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네, 2만원입니다. 이 아이 레드콘 2만원요. 이렇게 있고요. 원종 에보니 이 아이, 네, 아메스트로는 아이인데요. 가격이 이 아이도 3만원이고요. 아주 얼큰인데요. 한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 아메스트로 아주 잘 큰 아이인데요. 색감이 정말 환상입니다. 그리고 옆에 작은 아이도 네, 3만원입니다. 이렇게 먼저 이렇게 찜하시는 분이 득템이시겠죠? 이 아이도 네, 3만원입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는 이렇게 2만원이에요. 네, 요 아이가 먼저 구매하시는 분이 <laughs> 찜해 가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고요. 네, 네, 아이들 오늘 소개 다 해봤습니다. 여러분, 미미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